이천이십사 년 말 박서진은 예상치 못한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어느 광고 행사 기획자가 주장한 내용은 충격적이었죠. 박서진 측이 행사비 외에 거마비로 칠천만 원을 요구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걱정의 목소리가 커졌고 그의 효자 이미지가 타격을 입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법원은 박서진의 손을 들어줍니다. 판결 요지는 이랬습니다. 해당 광고주 A씨가 협의 없이 이 차 행사를 강행했고 거마비는 요구가 아닌 당연한 실비 요청이었다. 즉, 박서진은 부당한 요구를 한 적 없으며 오히려 억울하게 갑질 이미지를 뒤집어 쓴 셈이었습니다. 이번 판결로 박서진은 명예를 회복했고 팬들은 다시금 믿고 듣는 트로트맨으로 박서진을 응원하게 됐습니다. 한편 예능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바로 케이비에스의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촬영 현장. 이번 테마는 무려 촌캉스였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힐링이 아니라 똥무더기. 박서진은 동생 박효정과 함께 소똥 치우기, 분뇨밭 체험, 트랙터 이동 등 파격적인 농촌 체험에 나섭니다. 그가 직접 밝힌 표현은 바로 이건 똥캉스다. 효정을 똥무더기에 묻고 싶었다. 시청자들은 빵 터졌고 박서진 특유의 솔직함과 유쾌함이 빛났습니다. 그리고 이날 깜짝 등장한 인물. 바로 크리에이터 랄랄의 부캐 이명화였습니다. 저도 랄랄님, 이명화님 너무 좋아하는데요. 이명화와 효정은 똑같이 분장을 하고 찐팬 박서진을 위한 깜짝 컬래버 무대까지 준비합니다. 박서진은 이명화 찐팬이에요. 라며 연신 감탄하고 스튜디오는 웃음바다가 됩니다. 이번 예능을 통해 박서진의 무명 시절 이야기도 다시 조명됐습니다. 그는 과거 버스 타고 이동하며 화장실에서 메이크업을 했고 대기실도 없이 버틴 적이 많았다고 고백한 적 있습니다. 그랬던 그가 지금은 법적 논란도 당당히 이겨내고 예능에서 촌캉스의 왕이 되어 웃음을 주고 있죠. 무거운 법정에서의 진실 싸움도 흙냄새 나는 농촌 체험도 모두 진심을 다하는 박서진의 삶이었습니다. 논란 속에서도 당당했던 박서진, 그리고 웃음을 전하는 그의 따뜻한 예능 감성. 여러분은 오늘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